안녕하세요. 춘토토의 춘노입니다.
안녕하세요, 대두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회차가 조금 한 반 정도 지나갔죠?
예.
지나갔는데 저희가 이제 시간 맞추다 보니까 좀 늦었는데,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안 했어요. 안 하고, 그쵸, 약간 쫄아가지고, 이번엔 춘노님 거 보여드리고, 저는 추천 경기 두 경기 정도 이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발 빼는 거죠, 뭐.
일단 보시죠. J리그 건드렸네.
오늘 J리그하고 그리고 K리그하고 프랑스 리그 그리고 그 아시안 챔피언스 리그?
아, 그쵸. 아챔도 건드렸어요?
아침은 아예 건드리지 않았어요.
그거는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그쵸. 돈 못 봤죠, 저 시간이 없어갖고.
어저께 봤어요? 현대, 전북 현대, 울산 현대.
왜, 어제 했어요?
어제 했잖아요. 전북이 2대 0으로 이겼어요.
이게 내가 웃긴 게 내가 이게 지금 할 말이 없어, 나 진짜 이게.
아니?
말이 됩니까, 이게? <laughs>
그렇더라고요. 그 광주랑 상무가 1대 0으로 이겼을 거예요. 이 엄살라 좀 기대했는데,
상무가 이겼다고요?
네. 상무가 제가 말했잖아요. 괜찮은 팀이라니까. 그러니까 상무가 이번 시즌 어차피 2분 뒤로 내려가니까 성적에 대한 부담감 없고, 지금도 저거 이거 뭐야, 상위권 팀이랑 하위권 팀은 같이 나누는 거 하잖아요.
그쵸. 네.
어차피 올라갔으니까 승패 상관없어요.
그쵸.
그래서 마음을 비우고 하니까 잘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춘호님 한 경기나 보시죠.
일단은 일본 경기 J리그 도쿄FC하고 오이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는 걸으라 하면 도쿄FC 걸겠죠.
그쵸. 도쿄FC가 최근 계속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오이타가 뒤통수 치는 팀이긴 한데 원정에서는 별로 그런 느낌을 못 받아서 배당은 떨어지고 있지만.
근데 국내 배당 올랐어요. 이게 오른 거예요. 1.52 배당에서 1.58로 오른 거예요.
네. 아, 그래요?
네.
아무튼 저는 그래도 도쿄FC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도쿄FC 생각을 하긴 하는데 일단 그냥승은 배당이 제 입장에 너무 조그만 것 같고,
저렇게 갖고 그 다음에 이제 비셀고베하고 세레소 오사카. 세레소 오사카는 제 뒤통수를 잘 쳐요. 왠지 얘네가 이번에 질 것 같으면은 대승을 하더라고. 2대 0이나 2점 차 이렇게.
비셀고베가 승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길 것 같은데도 못 이기고.
역배죠. 근데 오늘 세레소 오사카가 역배죠.
아니에요.
바뀌었어요 지금?
바뀌었네. 이거 원래 초기 배당은 세레소 오사카가 정배였는데 이번에 이제 배당이 바뀌어서 역배로 바뀌었어요. 근데 똑같다고 봐야죠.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동배당 준 거랑 다름없는 거라고 보고.
그렇죠. 그래도 비셀고베보다는 세레소 오사카가 최근 경기력도 굉장히 좋고 그러기 때문에 오늘도 승리를 어렵게 가져오지 않을까. 한 점 차 정도 생각해요 지금.
그렇죠. 비셀고베는 지난 바로 전 경기에서도 승무패 있던 경기였잖아요.
네, FC 도쿄.
한 골 넣고 시작하더니 이거를 지더니 마지막에 극장골로 무승부를 만들어냈죠. 그래서 계속 경기 보면 뭔가 아쉬워요. 가와사키랑 할 때도 가와사키 그 전격에서 한 골 차로 지기도 하고, 그러니까 승을 한번 만들어낼 때가 되긴 했는데 계속 아쉽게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이번에도 세레소 오사카.
어떻게 생각하세요? 대표님 만약 건다면.
저도 세레소 오사카.
세레소 걸었겠죠 뭐. 축으로 잡았을 수도 있어 이거.
아니야, 이건 좀 핸디가 좀, 근데 이거 핸디가 비셀고베 마이너스 핸디예요.
핸승. 핸디로 해갖고
그래서 핸디승 고배당이 안 나와.
그렇게 하니까 요새 잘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본심을 찾아야지.
이 욕심을 버린다는 게 참 힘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수원 삼성하고 포항 스틸러스.
이거는 제가 이번 회차 배트맨 배당 뜨기 전에 해외 배당을 먼저 봤거든요.
네. 네.
근데 포항 배당이 2점, 처음에 해외 배당이 2.57배 막 이렇게 났었어요.
네.
아니, 수원 삼성이랑 포항이랑 하는데 배당이 이렇게 나오나? 그러니까 거의 동배당 나왔었거든요. 수원 삼성 2.7배당, 포항 2.5배당 이 정도 나왔었는데 지금은 해외도 많이 내려가긴 했어요, 포항이.
네.
근데 이거는 2배당, 그러니까 1.7배당도 포항이 개꿀 아닌가요?
그렇죠.
네. 수원이 지금 뭐 보여주고 있는 게 없기 때문에.
포항 최근 좋잖아요. 또 성적이.
그쵸. 3연승 하고 있죠.
네.
강원에프씨도 3대 0으로 이겨버리고.
그러니까 뭔가 골 감각도 더 좋고 수원 삼성은 제가 저번에 얘기했듯이 수원 FC하고 이제 바꿔야죠.
바꿔야 돼. <laughs> 네, 수원은 바로 전 경기에서도 이제 FC 서울, 이거는 제가 맞췄죠.
네.
FC 서울한테도 지고, 저희가 좋아하는 또 상무상주한테도 지고.
그렇죠.
수원은 그렇게 썩 분위기가 좋지 않은데,
홈팀 입점밖에 없는데 쟤네가 과연 홈에서도 얼마나 잘할지 의문이 들기 때문에 저는 포항 스틸러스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쵸. 저는 만약에 쭉 가려면 차라리 이거. 포항승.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인천 유나이티드하고 FC 서울.
인천 헨승?
그러니까 뭐 그쵸, 무승부를 보고 있는데 그냥 제 기준에서 안전하게 그냥 작은 배당이라도 갖고 가고 싶어갖고
무승부까지는 본다 이거죠. 왜 FC 서울 분위기 올라오지 않았나?
그러니 올라왔는데 그래도 인천이 요새 최근 경기력이 좋다기보다는 잘 맞고 이기는 것도 한 번, 그러니까 5경기 중에서 한 번밖에 패를 안 했고 3승 1무 1패예요.
그쵸. 5경기 중에.
네. 그래서 쟤네가 굉장히 수비적이기 때문에 인천이 FC 서울이 조금 힘들게 하지 않을까, FC 서울을.
근데 이번에 이 FC 서울은 그 상위권 팀에 들어가려면 지금 딱 걸쳐 있거든요.
네. 네. 무조건 이겨야 돼?
무조건 이겨야 돼.
비교도 안 돼요?
비겨도 승점 뭐 먹긴 하겠지만 광주 FC랑 성남 FC랑 승점 2점 차이밖에 안 나거든요.
약간 열심히 할 것 같은데.
글쎄요.
아무튼 뭐 핸승을 봤으니까.
네.
네.
그, 네.
아, 그리고 마지막 경기.
파리 생제르맹하고 메스. 저는 이거를 그냥 마이너스 1이었으면은 파리를 갔겠지만 햄무나 핸승을 했겠지만 마이너스 2.5면 너무 큰 것 같아요, 지금.
그러니까 제가 아까 방금 전에 그 뭐 경기 두 경기 정도 추천드린다고 했었는데, 이게 추천이라기보다는 만약에 제가 한다면 할 거.
네.
이게 경기가 나왔으니까 말씀드리는데, 저도 이 파리 생제르맹 마이너스 2.5 핸디 패, 그러니까 메스의 플러스 2.5 핸디 승이죠.
네.
이거 1.5배당이면 제 생각에 공짜인 것 같아요.
그쵸.
예. 지금 파리 상태가 어떠냐면, 바로 전 경기 때 마르세유랑 끝나기 전에 난투극 있었잖아요.
네.
왜 네이마르한테 뭐 인종차별적인 소리를 해서 뭐 네이마르도 얍삽한 게 지가 안 친 것처럼 팔 뒤로 돌려가지고 옆통수 딱 치고 모른 척하고, 그래서 네이마르도 징계, 아마 디마리아도 징계 결장 가능성 있고 침 뱉었대요, 디마리아는.
그러니까. 어,
그리고 뭐 부상 선수 나바스도 부상이고 리코랑 플로렌치도 출전이 안 될 것 같다 그러고, 네이마르 페데레스 징계, 뭐 드락슬러 킴벨베 부상, 그리고 음바페는 다음 시즌인가 내년에
네.
뭐 파리 생제르맹 나간다고 하는 것 같아요.
떠난대요?
그러니까 팀 분위기가, 그러니까 원래 그러니까 리그 시작할 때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개판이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스쿼드도 제대로 안 나오고, 그 와중에 가장 최근 경기에서 이 선수들 간의 몸싸움이랑 뭐 이런 것 때문에 징계도 많이 먹고, 그럼 이거 어떡할 거야?
개판이구만. 어,
이거 누가 골릴 거야, 이거?
그러면은 메스 마이너스 1 그건 좀 그래요?
아니, 아니야. 그건 좀 왜냐면
마이너스 2가 왜 없는지 좀 의문이네.
메스가 그 봤는데 상대 전적이 파리를 이긴 적이 없어요. 근데 물론 마르세유도 최근 10경기 중에 이긴 적 없었는데 이겼잖아요. 그래도 파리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핸디가 되게 웃긴 게 배구 핸디 아니에요, 이거는?
2.5, 2.5 그렇긴 한데, 근데 2.5 핸디 주는 경우 많이 있죠.
그죠? 마이너스 2면 모를까. 그래요.
진짜 강팀이랑.
이거 진짜 딱 보고 제가 보고 이거 꿀인데?
네.
제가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거 꿀인 것 같고, 이거는 꿀이고, 그리고 한번 해볼 만한 건 뭐냐면, 이거 2.5 언더.
어,
제 생각에는 이거 많이 남아야 골 2골 정도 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메스도 이번 기회에 한번 이겨보겠다고 좀 악을 쓰고 할 거고, 그러면 좀 수비도 좀 기를 쓰고 할 거고, 그래서
음. 제가 그 찾아본 바로는 메스가 프리시즌에 굉장히 좋았어요.
네. 아, 그래요?
예. 거의 패가 없어요, 메스는.
그거는 모르겠고, 그 승 많이 있네.
네. 왠지 좀 이 파리 생제르맹이 좀 버거워하지 않을까.
디종도 잡고 알시스트라도 잡았네.
네.
그래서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두 골 안 날 것 같지 않아요?
그럴 것 같아요.
파리가 지금까지 두 경기, 세 경기, 두 경기 했나? 두 경기 했는데 둘 다 1대 0으로 졌죠.
네. 그쵸.
그것도 한 골도 못 넣고 했기 때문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2.5 언더 배당이 2.7 배당이야. 이거는 언더가 이거는 못 먹어도
언더가 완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도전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도전해볼 만하죠. 그래서 저는 이번 회차 남은 경기 중에 좋아 보이는 거는 메스의 플러스 2.5 핸디 승, 그러니까 252번 패 이거랑 1.5 배당짜리 이거랑 이거 언더 2.5 언더 2.71 배당 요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걸 거예요? 생각 중이에요?
생각 좀 해보고. 왜냐하면 지난 회차 때 승무패에 너무 많은 걸 실어버렸어요. 네.
대두님이 요새 조금 과감해져갖고 내가 그 본심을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약간 평정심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 그거 두 경기 좋아 보인다 요거 말씀드리고, 오, 이거 2만원 걸었네.
네. 네, 좀 크게.
다음 회차, 다음 장.
네.
요것도 FC 도쿄.
이건 아까 뭐 했던 거 거의 다 들어있는데 굉장히 안전하게 갔어요.
아니 굉장히 안전하게, 하긴 인천이랑 FC 서울에 FC 서울 플러스 핸디가 없으니까.
네. 그렇죠.
이건 근데 나는 좀 모르겠어. 이게 좀 애매해. 요거 하나.
그러니까 그거 하나 내가 네가 얘기하니까 지금 갑자기 짜증 나려고 하네. <laughs>
<laughs> 이게 하나가 약간 애매해요 지금.
뭐 여기서 뭐 추가되는 게 요코마리하고 시미즈인데 시미즈보다는 요코마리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그쵸? 저는 차라리 이거 핸승도 괜찮다고 봐.
네.
이거 핸승.
핸승은 조금 제가 이제 좀 예전에 비해서 이게 조금 담력이 좀 줄어들었어요.
그러니까 내 느낌상으로는 이거 1.48 배당보다는 요코마리 핸승이 좀 더 낫지 않나.
너랑 나랑 뒤바뀐 것 같아 조금 이제.
그런가?
아무튼 이거는 4.8인데 이게 대두님 옛날 스타일을 한번 제가 따라해봤어요. 4.8에다가 2만원 거금을 투자해갖고, 왜냐면은 제가 항상 5만원씩 하는데 올려드리는 게 안 돼요. 어차피 5만원 해도 잘.
잘 안 될 땐 줄여야 돼.
그래서 그냥 폴더 줄이고 배당 줄이고 2만원 과감하게. 어차피 있는 건 만약에 잃는다면 있는 건 똑같은 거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저한테 이번에 축 배팅을 한다면 파리 마이너스 2.5 핸디 패 있죠.
네.
그 1.5짜리 축 잡고 FC 도쿄 핸승, 세레소 오사카 승, 포항승, FC 서울승, 요 정도로 갈까? 요코마리 헨승 요 정도 갈 것 같아요.
그럼 네가 얘기한 거 1,000원만 한번 해봐.
아니면 대구 FC 승.
대구?
성남보단 대구가 낫지 않나?
아, 대구, 아, 뭐, 요새 근데 뭐 K리그가 어제도 지금 저 어제 경기 있는지도 몰랐는데 전북현대가 울산현대 이겼다는 소리 들으니까 완전 개판이구나. 지금 이 생각이 갑자기 들었는데 아무튼 뭐 잘 골라서 꼭 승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어제 두 전북현대랑 울산현대 경기 재밌었어요. 이 둘 다 템포가 빠르니까 재밌더라고.
아, 근데 저는 울산이 완전 이길 줄 알았는데 전북이 2대 0으로 발랐다는 소리 들으니까
그러니까 시작하자마자 울산이 한 골 먹었어요.
아,
근데 그건 약간 뽀록 느낌 있거든요.
뽀록.
그러니까 얼리 크로스 올렸는데 아무도 발을 안 댔는데 그게 골이 들어갔어. 그러니까 골키퍼도 앞에서 발 댈 줄 알고 다른 방향으로 잡고 있었는데 그냥 그게 들어가더라고요.
저희가 지금 이거 방송을 거의 한 8개월 했나요?
모르겠어요.
저희 그 설날 때부터 했던 것 같은데
아, 8? 그 정도 된 것 같네요.
됐는데 제가 이거 방송할 때마다 조금 놀라는 게 있어요.
뭐?
대두님이 용어를 쓰는 게 굉장히 스포츠 용어를 방금 얼리 크로스라 그랬어요?
아유, 무슨 소리예요, 지금.
얘가 원래 배당만 보던 애인데 이게 축구 용어까지 이제 막 심지어 배구도 그렇고 <laughs> 농구는 잘 모르겠어요 아직.
아니, 왜 그러냐면, 처음에는 원래 저는 배당만 보고 베팅하는 스타일이었거든요. 근데 이 하다 보니까 저희를 기다리신 분들 많은 거 알죠?
그쵸. 아, 얘가 이제 공부를 하는구나.
책임감이 생기는 거야.
그쵸.
이게 너무 그냥 혼자 하는 것처럼 막 하면 안 되겠다.
그쵸.
이런 것 때문에, 네, 부담이 있죠.
이게 사실 부담이 있어요 저희가. 예.
이거 막 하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가 어디까지나 그냥 재미삼아 보시라고 올려드린 거지만 솔직히 참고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그쵸.
예, 있으니까 저희도 좀 책임감을 가지고 좀 최대한 틀리지 않는 방향으로.
그쵸. 저희도 뭐 이게 돈 남는 돈으로 하는 게 아니고 거금 들어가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오늘은 두 장밖에 없나 보네요.
네.
아이고, 경기가 많이 없기 때문에 주말 경기 해야죠, 주말 경기.
그쵸. 주말에 이제 EPL 뭐 이제 그런 거랑 프랑스 리그 뭐 이런 거 해갖고 그때 한번 제대로 노려보도록 하죠.
네. 그리고 저는 지난 회차 때 토트넘 경기 봤어요. 토트넘 경기 내용은 나쁘지 않았다고 봤는데, 졌네요. 아쉽.
제 생각에는 무리뉴 감독의 그 전술이 별론 것 같아요.
다 그런 얘기 있잖아요. 무리뉴 이제 전술이 없다 그냥.
네. 선수한테 맡기는 거죠, 뭐.
그렇죠. 무리뉴 마지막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또 지켜보면 알 수 있겠죠.
네.
오늘은 그럼 짧게 여기까지 할까요?
네. 하고 토요일 날 뵙겠습니다.
토요일 날 올 거예요?
금요일 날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
토요일 날? 알겠습니다. 그러면 토요일 날 한 오후 업로드는 한 두세 시쯤?
네.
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